이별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감정적 여정입니다. 그리고 주병진의 이야기는 그러한 감정의 깊이를 엿볼 수 있는 강렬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그는 마지막 만남 이후 8개월이라는 시간을 정리하며 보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8개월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복잡한 길을 걸어온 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는 새로운 만남을 쉽게 시작하지 못했을까요? 그의 고백에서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병진은 헤어진 후 쉽게 만나지도 쉽게 헤어지지도 못한다는 솔직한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이는 단순히 이별의 상처를 치유하는 데 시간이 걸린다는 뜻을 넘어서 자신과의 내면적 대화와 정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마다 이별을 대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주병진의 경우 자신만의 속도로 그 상처를 받아들이고 치유해 나가는 모습이 드러납니다. 이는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기 전에 자신의 감정을 완전히 정리하려는 신중한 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주병진의 고백 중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음악 없이는 술을 마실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는 음악이 단순히 배경소음이 아니라 감정적인 소통의 도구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음악은 그의 내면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슬픔과 기억을 떠올리게 하고 동시에 치유의 역할을 합니다. 그는 집에서도 음악을 크게 틀어놓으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감정을 풀어나갑니다. 음악은 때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대신 표현해주고 지나간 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창구가 됩니다. 그가 선택한 노래의 가사는 더욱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다시 태어난다면, 다시 사랑한다면으로 시작하는 이 가사는 과거의 사랑에서 얻은 교훈과 다짐을 보여줍니다. 그는 이별의 아픔 속에서 사랑의 가치를 되새기고 더 나은 사랑을 위한 방법을 고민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특히 버려도 되는 가벼운 추억만 서로의 가슴에 만들기로 해요라는 구절은 다음번에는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사랑을 하겠다는 그의 다짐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 모든 고백 속에서 우리는 주병진이 왜 새로운 만남을 쉽게 시작하지 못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다음 사람으로 감정을 옮겨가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사랑을 충분히 정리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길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이별은 단순한 끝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사랑을 재정비하고 이해하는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이는 새로운 사랑을 더 진지하고 성숙한 방식으로 대하고자 하는 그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주병진은 지나간 사랑은 가끔 술 마셨을 때 끄집어낸다는 말로 자신의 과거를 떠올립니다. 이는 단순히 추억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 추억을 통해 현재의 자신을 돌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과거의 사랑을 통해 얻은 감정과 경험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것이 자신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음을 인정합니다. 과거를 애써 지우기보다는 그 속에서 교훈을 얻고 현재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힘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주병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고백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랑에 대한 그의 철학을 드러냅니다. 그는 사랑을 쉽게 시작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얻는 모든 감정과 교훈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의 고백은 우리에게 사랑이 단순히 기쁨과 행복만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성장과 성찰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사랑과 이별을 어떻게 다루는가에 대한 다양한 시각과 접근 방식을 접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병진의 이야기는 그저 개인적인 경험을 넘어 우리의 삶과 감정을 재조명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히 과거의 추억을 회상하는 데 그치지 않고 현재와 미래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성장의 동력이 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음악이라는 특별한 도구를 통해 감정을 치유하고 과거를 정리하며 새로운 사랑을 준비하는 그의 여정을 더욱 깊이 분석할 수 있습니다. 주병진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그의 진정성과 신중함입니다. 그는 쉽게 만나지도 쉽게 헤어지지도 못한다고 고백하며 사랑과 이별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자신의 철학을 드러냅니다. 이 말은 단순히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의미를 넘어 감정을 정리하는 과정을 매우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흔히 새로운 만남을 통해 이전 관계에서 받은 상처를 잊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주병진은 과거를 무조건 덮어두지 않고 그것을 직면하고 정리하는 과정을 중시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감정적인 회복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다시 세우고 더 나은 자신으로 거듭나는 데 기여합니다. 그가 음악을 통해 치유를 찾는 모습은 바로 이 철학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는 음악을 단순한 취미가 아닌 감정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중요한 도구로 활용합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교훈입니다. 감정의 깊이를 무시하거나 억누르는 대신 그것을 마주하고 정리함으로써 우리는 더 단단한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병진은 음악 없이는 술조차 마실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음악을 좋아한다는 표현을 넘어 음악이 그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음악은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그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자 감정을 표현하는 언어입니다. 그가 선택한 음악은 그의 현재 감정 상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시 태어난다면이라는 곡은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를 가진 곡이 아니라 그가 자신의 삶과 사랑에 대해 느끼는 깊은 생각을 대변합니다. 가사는 과거의 실수와 아픔에서 배운 교훈을 반영하며 앞으로 더 나은 사랑을 위한 결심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음악을 통해 단순한 위로를 받는 것을 넘어 자신을 반추하고 치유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음악은 인간의 기억과 감정을 끌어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주병진이 음악을 통해 추억을 떠올리고 감정을 정리하는 모습은 음악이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도구가 아니라 심리적 치유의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으로서 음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사랑은 시작과 끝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주병진은 이별 후에도 그 사랑을 완전히 지우지 않고 가끔 술을 마시며 그 사랑을 떠올린다고 했습니다. 이는 과거를 부정하거나 억지로 잊으려는 태도와는 대조적입니다. 그는 지나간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기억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과거의 사랑을 억지로 잊으려 하기보다는 그것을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이 더 건강한 접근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음악이라는 도구를 통해 추억을 떠올리고 감정을 정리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합니다. 이는 우리가 이별의 고통을 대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특히 버려도 되는 가벼운 추억만 서로의 가슴에 만들기로 해요라는 그의 노래 가사는 과거의 사랑을 지나치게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고 적절한 선에서 정리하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이별 후의 삶을 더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한 그의 지혜를 보여줍니다. 주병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치유하며 더 나은 사랑을 준비하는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과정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지 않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한다면 이전의 문제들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기 전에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과거의 실수에서 교훈을 얻으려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는 사랑에 대한 그의 진지함과 성숙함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는 단순히 감정적인 충동에 의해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지 않고 그 사랑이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주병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경험담을 넘어 우리가 사랑과 삶을 대하는 방식을 새롭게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그는 사랑을 단순히 즐거움과 기쁨의 원천으로만 보지 않고 성찰과 성장의 기회로 여깁니다. 그의 이야기는 사랑과 이별이 단순한 감정의 소모가 아니라 더 나은 자신을 찾는 여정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음악과 함께 감정을 치유하고 과거를 정리하며 새로운 사랑을 준비하는 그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삶에서 크고 작은 상처를 받을 때 그것을 부정하거나 억지로 잊으려 하기보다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정리하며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야 합니다. 주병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고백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공감과 깨달음을 주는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이라는 특별한 도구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치유하고 과거와 화해하며 새로운 사랑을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슬픔과 아픔의 이야기가 아니라 결국은 더 나은 자신을 찾아가는 성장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과 이별, 그리고 삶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은 단순히 기쁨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시키고 삶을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드는 중요한 과정임을 주병진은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사랑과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영감을 줍니다.